신경수 선생님, 저 처음 왔을 때 병가를 나가서 많이 아플 때 감사드리고 이제 뭐 술 한 잔이라도 할 기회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신경수 소경님 항상 축구도 같이 하자고 먼저 해주시고 진짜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보이십니까? 저한테 주셨던 항상 감사합니다.
조절수의 전역 축하드립니다.
순혁이 형 처음에는 덩치도 무지막지하게 크고 무서웠지만 좋은 사람인 거 잘 알고 저한테 잘 대해줘서 고맙고 안 챙겨준 듯 챙겨줘서 고맙고 전역해서 너무 아쉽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순혁이 형 벌써 전역을 한다니 시간이 참 빠른 것 같고 전역 엄청 축하드립니다. 지금 영상에 안 나온 애들은 무슨 깡인지 모르겠는데 알아서 저기 하시면 될 것 같고 전역 축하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제 김환입니다. 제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아니 뭐 생활 해보지 못했지만 일단 정말 좋은 사람이었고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
형근이 형 안녕. 이제 전역이네. 처음엔 좀 무섭고 많이 싫어하진 않았지만 점점 형이 괴롭히는 것 같지만 내가 좋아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아끼는 동생이라고 나도 생각했고 이제 간다니까 좀 아쉽긴 아쉽네.
내가 무섭긴 무섭나 보다.
근데
헛소리 존나 하네.
정말 무서웠어 처음에. 말도 안 하고 단답이고 정말 싫었어 나는. 전역하고 나서는 그렇게 단답으로 사람 얘기할 때 단답으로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.
분명히 셋다 형인데
고마워. 전역 축하해.
아, 형도 드디어 가네. 근데 진짜 형은 나가서 좀 제발 좀 여자친구 좀 이번에 좀 만들었으면 좋겠고, 그 얼굴과 그 피지컬로 좀 여자 좀 꼬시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. 형 나중에 경주 자취방에서 보자. 잘 가.
다시 하겠습니다. 형근이 형 진짜 전역 진짜 축하해. 형이 맨날 전역하고 싶다 전역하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드디어 이제 전역을 하게 됐네. 형이 마지막에 잘 챙겨주고 이제 잘 웃어주고 이제 장난치는 그 모습이 나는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. 축하해.
안녕 안녕. 가네. 이상한 수경이랑 준규한테 했던 거 지금 둘이가 이를 갈고 있으니까 조심하고. 잘가.
형근이 형, 내가 휴가 때 경주 꼭 찾아간다 했는데 이번에는 진짜 꼭 갈 거고.
허길.
허길 아닙니다. 아마 형근이 형은 많은 힘이 됐고, 그리고 머리 조금 많이 자란 것 같다.
네.
잘 가.
세상의 분들 잘 가요. 형들 수고했다.
승혁이 형, 전역 정말 축하하고 운동도 재밌었고 나와서 좋은 일 가득해요. 형근이 형도 참 사람이 좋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다. 축하해. 잘 가요.
살았습니다. 처음 전입 보고 첫 분대장님이셨는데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항상 친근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존경스러웠던 분이셨습니다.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조영근 승혁님 진짜 너무 무서웠는데 무뚝뚝하셔가지고 너무 무서웠고, 근데 남자들의 워너비 큰 키와 잘생긴 얼굴, 저도 앞으로 키 크려고 우유 많이 먹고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신영수 형님.
잘하셨어요.
항상 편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, 저도 신영수 형님을 본받아서 앞으로 후임한테 꼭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선임으로 거듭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반갑습니다, 형님. 형님, 일본대 장으로서 진짜 내기를 어쩌면 이렇게 가르쳐 주신 분인데 저 막내 때 아무것도 모르고 내기 했는데 많이 이겨서 진짜 죄송합니다.
<laughs> 승혁이 형님, 일단 전역 정말 축하드리고 일본대 있을 때 잘 챙겨주시고 정말 감사했습니다. 경수 형은 전역 축하드리고 항상 따뜻하게 잘 챙겨줘서 고맙습니다. 형근이 형은 마지막에 조금 친해졌는데 더 못 친해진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잘 챙겨줘서 감사했고 세 분 다
수고하십시오, 형님.
가라. 가라. 가라.
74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문재인입니다. <laughs> 우선 전역 많이 축하드립니다. 제가 대통령 당선되고 이 군 복무를 줄여준다 했는데 그 혜택을 못 받고 가시네요. <laughs> 그래도 제가 월급은 이렇게 올려드렸으니 한 달치 월급 받고 가는 거니 너무 섭섭해하지는 마십시오. <laughs> 제가 12일에 FTX 하는 기동 3중대 대원들을 보는데 74기 분들이 FTX 하는 걸 못 보고 가니 참 아쉽습니다. 다시 한번 전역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존경하는
74기 여러분, 제가 트롤을 치는 바람에 막내 때부터 출동을 갖다 들었습니다. 제가 어떻게 이 죄송스러움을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역 축하드립니다. 전 깜빵에서 열심히 속죄하고 있겠습니다. 사회로 나가셔서 하는 일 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새끈하면 새끈해, 빠끈하면 빠끈해 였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